서해안 유명 관광지인 태안 드르니항에 카페로 지어도 펜션으로 지어도 아니면 나만의 전원주택으로 사용해도 뭐든 좋을 것 같은 바다에 딱 붙어있는 토지가 나왔는데요. 여기에는 초보자들이 모르는 함정과 그리고 또 다른 기회가 숨어 있을지도 모르는 토지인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장입니다. 오늘은 2021 타경 126 태안군 남면 신혼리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토지 면적이 1042평, 총 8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여기 지도를 보면요. 여기는 태안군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아래쪽에는 안면도라고 해서 유명한 관광지가 있습니다. 이 안면도에서는 꽃지해수욕장이 가장 유명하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해저터널이 개통이 돼서 대천으로부터 안면도까지 이동이 용이해졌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요. 우리 목적물은 이 안면도 초입에 위치한 드르니항이라는 곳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아래쪽에는 맛집으로 유명한 드르니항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목적물은 이 꽃게다리를 건너서 오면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바다에 붙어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일부 수산시장이랑 어촌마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근처에는 안면도 주라기공원과 마검포 해수욕장도 있어서 관광객에 대한 유입 인구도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road view를 한번 볼게요. 목적물을 여기 확대를 해서 보면 여기가 충청남도 도유지의 주차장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바로 우리 목적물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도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전 위성맵을 한번 보면요. 여기에 도로를 이렇게 이용해서 여기에 무언가 건축물이 지어졌던 이력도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길을 우리 땅을 지나서 사용을 했었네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위치했던 꽃게다리 건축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가설 건축물로 제가 확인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가격을 한번 보면 여기가 경매계에서는 거의 고인물 같은 물건이에요. 2021년도에 1차 최초 나왔다가 변경과 유찰이 반복되면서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현재 5차 가격이 4억 8천으로 평당가가 48만원입니다. 그것도 바닷가에 붙어있는 계획관리의 토지가 평당 48만원이라는 것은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가격을 한번 보면 바로 앞쪽에 있는 잡종지가 160에 거래가 되었었고요. 21년도에. 그리고 단독주택이 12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안쪽은 맹지니까 제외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토지도 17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 바다에 붙은 그런 토지죠. 그러면 감정가인 120에서 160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해당 물건 이외에 또 다른 물건들이 있는데요. 전자지도를 한번 보면요. 우리 목적물 바로 뒤에 경매가 한 건 있고요. 이쪽에 공매가 한 건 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sky view로 자세히 보면 여기 우리 쪽 토지를 이용해야지만 뒤에 있는 땅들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땅 따먹기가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땅이죠. 뒤쪽에 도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자전거 도로라서요. 차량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차량 진입이 여기밖에 사실상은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아래쪽에 권리를 보면 권리사항은 토지다 보니까 최선순위가 근저당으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러면 토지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지적도니까 지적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은 계획관리지역의 일부 보존관리지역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존관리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일부, 바닷가 라인으로 아주 일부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라고 표시가 돼 있고 특이사항은 없죠. 그리고 장애물 제한 표면구역, 그리고 준보전산지에 속해 있습니다. 사실 개발행위에 장애가 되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중점 경관관리구역이라고 해서 여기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경관심의를 받아야 되는 그런 건 존재를 하겠네요. 그래서 일반적인 토지보다는 이런 경관심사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소요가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바닷가 라인의 토지는 이렇게 경관관리구역으로 묶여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도 개발행위에는 크게 제한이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요. 우리 목적물을 지나오는 아까 도로가 뭐였죠? 바로 여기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어항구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잡종지입니다. 그 아래쪽도 제방이에요. 처음에 여기 도로를 이렇게 놓고 여기를 끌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지적도를 보니까 여기가 도로가 아니네요. 그런데 아까 로드맵을 보니 그 앞에는 바로 도로처럼 위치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개발행위가 가능한지 확인을 위해서 태안군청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요. 부서마다 의견이 달랐습니다. 건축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아까 봤던 것처럼 도로를 놓아서 건축행위를 하면 되지만 여기에 도로를 놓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어항구역, 바로 드르니항이었죠. 그 어항구역 담당자의 동의가 필요한데 이 동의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어항구역 담당자에게 확인을 하니까요. 이 어항구역 담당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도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점용을 해줄 수가 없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현황상은 도로인데 왜 도로가 아니냐라고 몇 번을 되물으니까요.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도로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드르니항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가 끊겨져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는 도로가 없는, 왜냐하면 여기가 도로가 끊겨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도로가 없는 맹지다라고 어항구역 담당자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는 또 하나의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이 끊겨져 있는 도로가 바로 얼마 전에 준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관련해서 고시문을 한번 보면요. 23년 2월 13일에 드르니항에 있는 공유수면 매립공사가 준공이 되었다고 고시가 떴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지적정리는 되지 않고 있죠. 실질적으로는 여기 도로를 보면요. 이렇게 현황 도로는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차도 다니고 있고요. 여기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공유수면 매립공사 하고 있는 그 위치고요. 그렇게 해서 쭉 도로를 오면요. 우리 목적물까지 도로가 계속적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가 쭉 이어서 오다가요. 이렇게 꺾여서 여기 들어가는 토지가 우리 목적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기를 처음 딱 봤었을 때는 뭐 캠핑장으로 사용해도 아니면 카페로 사용해도 풀빌라를 사용해도 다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토지처럼 저는 느껴졌었거든요. 그리고 유동인구조차도 백사장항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이 꽃게다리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제법 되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충분히 개발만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그런 위치처럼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초보자들이 모르는 함정이 있었죠. 그러면 이 토지의 출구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사실 이 토지는 현재로서는 맹지가 맞아요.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당장은 농막을 짓고 세컨 하우스로 사용을 하면서 앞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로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는 기다림이 조금 필요합니다. 앞에 봤던 끊겨있던 도로가 바로 여기거든요. 현재 여기가 준공이 되었는데 아직 지적도 정리는 아직 안 되었죠. 그러면 1차적으로는 여기 지적도 정리가 완료가 되고 도로가 뚫리면 사실 이쪽에 안쪽에 집들도 많거든요. 이분들이랑 같이 민원을 넣고 어촌계장님의 힘을 빌려서 해결을 해야죠. 그리고 이분들의 협조가 많이 필요한 그런 토지죠. 하지만 여기를 개발이 잘 돼서 유명 관광지 아니면 어민들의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건축을 한다고 하면 협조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 토지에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지금 저기 뒤편에 보이시는 데가 백사장항이라고 맛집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목적물은 이 백사장항에서부터 저 뒤에 있는 꽃게다리를 건너서 바로 앞에 있는 목적물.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우와, 너무 안 두두두가지고 바다가 되네. 우와, 바다다.
자, 조심해.
바다가 엄청 잘 보일 것 같아.
떨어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
너무 바다, 바다.
요 다리가 보이게. 요 자전거 도로랑 이 다리가 다 보이면 좋겠어. 채아 뒤에. 응? 너 같이 찍는다고?